안녕하세요. 최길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추간판 탈출증의 구조 및 발생 기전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추간판의 구조를 살펴보면 이것이 추간판 그림입니다. 여기서 이것을 추체, 척추체라고 부르고요. 척추체 사이에 추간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간판 위아래로는 연골판이 있습니다. 위아래로 이렇게 연골판이 있어요. 이와 같은 추간판의 구조를 살펴보면 수핵과 섬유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핵 안에는 겔이 있는데 이 겔 안에는 70에서 80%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수분이 하는 역할은 수핵의 탄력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섬유륜은 수핵을 둘러싸고 있는 섬유 조직인데 이 수핵이 외부로 나오지 않도록, 즉 돌출되지 않도록 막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추간판 탈출증의 발생 기전에 관해서 살펴보는데, 발생 기전은 퇴행성에 의한 발생 기전입니다. 즉 사고에 의한 발생 기전이 아니라 시간이 흐름에 따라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퇴행성 발생 기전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퇴행성 발생 기전에 관해서 설명드리는 이유는 교통사고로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한 후 장애율을 산정할 때 왜 기왕증이 적용되는지에 관해서 설명드리기 위함입니다. 10대부터 30대 사이에는 수핵에서 점차 수분이 빠져나가서 수핵의 탄력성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섬유륜에서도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섬유륜에서 수분이 빠져나가게 되면 탄력성이 줄어들고 약해져서 섬유륜이 논바닥처럼 방사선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추간판 위에 있는 척추가 아래로 추간판을 누르는 힘에 의해서 수핵의 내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수핵의 내압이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 있으면 수분이 빠져나가 탄력성이 감소하고 또한 누르는 힘에 의해서 내압이 상승된 수핵이 방사선처럼 갈라져 있는 섬유륜의 틈, 즉 저항이 약한 곳을 비집고 나와 후방으로 돌출하게 됩니다. 후방으로 돌출할 때에 좌측 또는 우측으로 돌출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후방으로 돌출된 수핵이 좌우측 중 어느 한 곳에 있는 신경근을 압박하게 됩니다. 즉 누르게 됩니다. 여기서 신경근은 척추신경을 말합니다. 이와 같이 팔이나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근을 돌출된 수핵이 누르게 되면 다리 저림이나 근력 약화, 감각 저하 등의 후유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을 수핵 탈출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또 다른 추간판 탈출증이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수핵 탈출증과 추간판 탈출증은 다릅니다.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것은 수핵 탈출증이고 추간판 탈출증이 뭐냐 하면 이 추간판 자체가 후방에 좌우측으로 돌출돼서 신경근을 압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추간판 탈출증이나 수핵 탈출증의 공통점은 신경근을 압박해서 저림이나 근력 약화, 감각 저하의 후유증을 발생하게 한다는 점에서 동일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디스크다 하면은 추간판 탈출증 또는 수핵 탈출증을 총칭해서 부르게 됩니다. 이러한 진행 과정을 그림으로 살펴보면 이렇게 멀쩡하던 디스크가 수핵에서 수분이 빠져나가고 또한 섬유륜에서 수분이 빠져나감으로써 섬유륜이 방사선처럼 이렇게 갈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수핵의 내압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렇게 방사선처럼 갈라진 곳을 통해서 수핵이 좌우측 어느 한 방향으로 돌출되게 됩니다. 이렇게 돌출되면 여기 노란 줄이 있죠. 이것이 신경근, 즉 척추신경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돌출되면 다리나 팔로 내려가는 이 척추신경을 압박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척추신경을 압박해서 나타나는 것이 추간판 탈출증입니다. 가끔 예를 들어서 30, 40대인 분이 교통사고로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했는데 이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아, 나는 사고 이전에 디스크로 아파본 적도 없고 디스크로 병원 가서 치료를 받은 적도 없다. 근데 왜 나의 장애율을 산정할 때 기왕증을 적용해서 장애율을 감축시키냐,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본인이 느끼지 못해서입니다. 추간판 탈출증의 진행은 이와 같이 10대부터 30대 사이에 서서히 진행되게 됩니다. 다만 이렇게 진행된 추간판 탈출증에 의해서 돌출된 수핵이 아직 신경근을 누르지 않거나 눌렀다 하더라도 그것이 경미하기 때문에 아직 추간판 탈출증의 증상이 나타나지 않은 것일 뿐입니다. 따라서 교통사고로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하게 되면 이와 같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진행되는 추간판 탈출증의 발생 기전을 고려해 봤을 때는 거의 대부분 기왕증이 적용이 돼서 기왕증 기여도에 따라서 추간판 탈출증의 장애율이 감축되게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